호젓한 국도에 나타난 빨간 버스 한 대. 전국 방방곡곡 안 가본 데 없다는 그 외관부터 심상치 않습니다. 화려한 그림은 물론이고 전국 팔도 곳곳이 적힌 노선도까지. 어딜 가도 눈에 띄는 이 버스는 지금 어디를 향해 달리고 있는 걸까? 국도를 벗어나 좁은 길로 들어서는가 싶더니 구불구불 굽은 산길을 아슬아슬하게 오르기 시작합니다. 도저히 버스가 오를 일이 없는 길을 덜컹덜컹 달리더니 꼬부랑 길을 돌아 웬 폐가 앞에 멈춰섭니다.
야, 내리자.
버스에서 내리는 사람은 단 한 명. 대체 이 버스는 뭘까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네.
선생님, 요, 요 버스 이거 뭐예요?
제 집인데요.
집이요?
네, 제, 제 집이에요.
버스가 어떻게 집이죠?
아, 집 된 지가 거의 강산이 한 번 변할 쯤 그렇게 되었어요.
버스를 집삼아 전국을 마당삼아 살아왔다는 남자의 사연을 지금 공개합니다. 그야말로 바퀴 달린 집, 구경 한번 해볼까요?
네, 들어오세요. 한번 보시죠. 저희 바둑이에요, 강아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것은 운전석 위에 우편함 하나.
이거요. 어, 어, 열린다. 이게 제 집이잖아요. 어쨌든 제 집인데, 집이니까 우체통도 있었으면 좋겠다. 물론 우체부 아저씨가 고생을 하시겠지만. 근데 주소는 안
승열 씨, 식사 준비를 할 참인가 본데요. 버스 한 구석 자그마한 싱크대가 바로 승열 씨의 부엌.
좀 많다, 그지?
없는 게 없다지만 버스 생활에서 가장 아쉬운 것은 바로 물이랍니다.
아, 물은 얼지 않을 때 이제 통에다 받아놓, 받아놔서 통에다 담아가지고 또 여행 다닐 때는 에, 수돗물을 받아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쌀뜨물도 그냥 버리는 법이 없습니다.
일단 밥을 얹어놓고,
그런데 수도꼭지가 참 독특합니다.
이거는 시골에 그 농약할 때 쓰는 수동 그 농약줄인데 철물점에서 제가 시골에서 구해서 제가 물을 적게 쓰려고 만들었어요.
십 년을 살다 보니 점점 늘어가는 노하우.
이렇게 이 줄기를 이렇게 타고 가서 내려가서 이게 물통이에요. 제 물탱크. 도시로 치면은 상수도인데 내가 상수도 사업소인 거죠.
십 년간 방랑을 하며 익숙해진 소박한 밥상.
밥을 먹어야 되겠다.
냉이 된장국 하나에 밥 한 술이면 그에겐 남부러울 것 없는 식사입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밥그릇을 들고 바깥으로 나가는 승열 씨.
음, 어렸을 때 생각이 난다. 나이가 육십이 됐는데 혼자서 어렸을 때처럼 꼬밍.
한때는 평범하게 가정을 꾸리고 사업을 하며 살았던 적도 있답니다.
어, 이거 좋다.
대체 그는 무슨 사연이 있어 길 위의 삶을 택한 걸까? 이번에는 사다리를 들고 버스로 향하는 승열 씨.
예, 오후에, 오후 일과 중에 하나인 거예요?
네. 이 시간에 또 듣는 음악이 있어요. 왜 그런지 몰라도 아무튼 이 음악이 저는 좋아요. 그 이, 이 시간대에.
Monaco. vingt-huit degrés à l'ombre.
올해로 예순 살이 된 승열 씨.
C'est fou.
한때 그는 예순 살까지의 삶을 꿈꿀 수가 없었답니다.
On est tout seul au monde. Tout est bleu.
그때 제가 나이가 그때 마흔이었어요, 또. 오, 숨이 딱 안 쉬어지더라고요. 병원을 갔더니 큰 병원으로 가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큰 병원 갔더니 이제 이 심장 쪽이 막혀서 다 막혔더라고, 거의.
그 뒤로 이제 뭐 몸이 자꾸 말을 안 들으니까요. 음, 갑자기 떠날 수 있다는 생각을 이제 항상 하게 되고, 음, 정말 정말 내가 좋아하는 여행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리고 내가 꿈꾸던 그런 시간들을 한번 가져야 되겠다.
다음 날. 무슨 일일까? 아침부터 들썩이기 시작하는 버스. 웬 음악 소리인가 했더니 직접 쓴 가사를 노래로 만들어서 종종 부르곤 한다고 합니다.
빨간 버스 파란 버스 목적지가 있으시면 타세요. 나를 찾아 떠나는 세상 여행. 빨리 빨리 빠르게 돌아가는 시계. 그러니까 한 열 곡 정도 한 것 같아요. 어, 그냥 그 뭐 노래를 음, 만들어서 또 노래를 불러서 뭐 가수가 된다, 유명하게 된다 이런 것은 전혀 아니고요. 그냥 느낌이죠. 일종의 제 인생에서 한 계절의 일기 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거예요, 그냥. 어우, 날씨가 서늘하다, 야.
옷을 바꿔 입고 버스를 나서는 승열 씨. 익숙한 듯 공구를 챙겨듭니다. 얼마 전부터 남자는 이곳에서 새로운 일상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바로 작은 집을 짓는 일이에요.
여기는 할머니께서 사셨던 곳이고요. 어, 이곳에서 뭐 저희 부모들도 그렇고 저도 이, 이곳 산속에서 뛰어놀았고, 고향이죠. 고향. 어, 제가 묻힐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 그런, 그런 곳이기 때문에, 예, 이곳에 오두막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떠도는 삶이 아닌 머무는 삶을 택하게 된 데는 각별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작업을 끝낸 오후 승열 씨가 어디론가 전화를 겁니다.
전화를 안 받으시네.
급격히 어두워지는 얼굴. 어머니께 혹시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건 아닐까 서둘러 버스를 타고 마을로 향합니다. 십 분 거리를 운전해 가는 동안 말 한마디 없습니다.
우리 엄마가 전화를 안 받으시더니. 어, 신발이 안 신가? 어머니 계세요? 엄마. 힘들요?
안 들어.
힘 안 들어? 아, 힘 안 들지. 예, 전화, 엄마 전화를 안 받더라고.
나 전화 또 있을까?
전화 봐, 봐보시 여기 있는 거야? 밖에 있는 거 아니야, 또?
하루에 몇 번씩 통화를 해야 하는데 느닷없이 사라진 어머니의 휴대전화.
음, 없네, 진짜로.
그때 반가운 벨소리가 들려옵니다.
바닥에 어디 있는 거 같어, 엄마? 버려본 거 아니야, 약봉지로?
휴대전화가 쓰레기 더미 속에 들어갔나 봅니다.
그리 주무시다가 그 들어가 보는 거 없어? 전화 받다가.
반 수험자. 응, 연음 넣었어.
팥죽한가? 벌교? 벌교 팥죽해?
모르지, 벌기장에 관계가지고.
오늘 버스의 승객은 어머니. 나온 김에 벌교 오일장에 가보려고 합니다.
어머니 약 잡수셨어요?
약은 아침하고 저녁하고 뿐이 안 먹어.
근데 아침 약은 드셨고,
음, 저녁 약만 먹으면 되고.
아, 저녁 약만.
하루에 두 번 먹어.
속이 좀 어때요?
괜찮아.
괜찮아?
음.
아들이 어머니 걱정을 놓지 못하는 데는 그럴 만한 사정이 있습니다. 팔순이 넘은 나이에 큰 수술을 받으셨기 때문이죠.
발바닥이랑 발가락 열 개가 다 검해. 손도 검해지고. 오른손은 그래도 얼른 덜 검해져. 근데 왼손만 더 검해지더라고. 한, 한 이 년 되었는가 어찌는가. 근데 사람이 모릅디다. 보통으로 모르는 것이 아니야. 많이 몰라. 사람들이 나보고 왜 그러고 모르냐 그랬어. 나 다이어트해. 그런 농담으로 그래 불고. 당이 있으니까 당으로 그런갑다라고만 생각했더만. 사방지 다 찍고 그러고 본게 암이다 그래.
평생 건강했던 어머니에게 내려진 진단은 대장암. 한 달 전 수술을 하고 항암 치료도 진행 중입니다.
독한 약에 통 기운이 없는 어머니를 위해 평소 좋아하시는 오일장에 모셔온 겁니다.
이쪽으로 가.
모자가 함께하는 장나들이.
꼬막 좀 사갖고 가지 뭐.
만 원어치요.
네.
모처럼 나와서일까 이것저것 살 것이 많은데요. 시장에 왔으니 주전부리도 빼놓을 순 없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맛있는 것 있어요?
맛보세요. 일단 드셔봐야지.
아니, 맛 안 보고 그냥 사, 설탕가루 치지 말고 줘.
아이, 옥수수 줘서. 예, 그럼 그냥 드릴게. 자,
맛있네.
춤도 추고. 맛있게 드셔. 어, 명절 준비는 잘 하셨어요?
참.
네.
예, 아, 늙은이가
잘했어.
어, 어디서 멀리 오셨나 보네.
유수하네. 두 가만 주시오, 그러면.
어, 두 가만. 네.
아들과 함께라서일까? 어머니는 기운이 솟아난 듯합니다. 다음 날 아침, 고드름이 생길 만큼 밤새 강추위가 덮쳐왔습니다.
아유, 아유, 잘 잤다.
안녕하세요.
아유, 아, 잘 잤네. 아유.
그냥 안 추우셨어요?
아, 따뜻해요. 요즘에는 발을 내놓고 자요. 여긴 따뜻해요. 만져보세요. 엄청 뜨거워요.
아니, 진짜 따뜻한 거 본데요?
네, <laughs> 따뜻해. 아니, 추우면 내복 한 두 개 껴입고 이렇게 자는데 요즘엔 따뜻해.
따뜻함의 비밀은 바로 버스 위에 있다고 해요.
뭐 그냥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
대체 버스 위에 무엇이 있는 걸까? 함께 올라가 봤습니다.
이게 태양, 이게 태양전지예요. 아, 햇볕이 나면 얘가 충전을 하는 거죠. 전기를 만들어줘서 제가 쓰기에는 아주 충분합니다.
햇살이 선사하는 전력으로 버스 안이 환하고 따뜻한 거였군요. 눈 뜨자마자 샘가를 찾았습니다. 물이 여간 차가운 게 아닐 텐데요.
시원하다.
이곳에선 비누도 필요가 없답니다. 말끔히 세수까지 마치고선 버스 운전석에 앉는 승열 씨.
외출에 나설 참인가 봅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어디일지 궁금해지네요. 산길을 내려가는 일이 쉽지는 않습니다. 울퉁불퉁 돌이 튀어나온 비포장도로. 이런 거친 길에서도 떨어지는 물건 하나 없습니다.
차에 물건 같은 거는 하나도 안 떨어지네요.
예전에는 많이 떨어졌는데 떨어지고 날아다니고 굴러다니고 했는데 지금은 거의 안 떨어지는 편이죠. 춤을 추는 거죠, 움직이면서.
방법을 많이 생각하셨겠어요.
<laughs> 하다 보면 그렇게 되더라고요.
이 없으면 잇몸이라고 십 년간 달리다 보니 나름의 방법을 찾게 됐다네요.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지금 여행 가고 있어요.
여행이요?
네, 일단 운전대를 잡으면 여행입니다. 그때부터 여행 가는 거죠.
산 넘고 물 건너 승열 씨의 빨간 버스는 오늘도 달립니다. 그렇게 사십 분을 달려 도착한 곳은 어느 작은 마을.
문을 안 잠그시나 봐요.
네?
문을 안 잠그시나 봐요.
강아지가 없으면 문을 안 잠궈놓고 다녀요. 강아지를 한 마리 잃어버려서 강아지를 누가 데려갈까 봐 문을 잠궈놓지, 저 혼자 다니면 문을 열어놓고 다녀요.
버스 문도 열어놓고 가는 걸 보면 먼 길을 가는 건 아닌 듯한데 가만히 보니 그의 손에 뭔가 들려 있습니다.
아이, 오랜만이다.
여긴 과연 어디일까?
어, 네, 형수네. 놀다 가세요.
웬일이야?
선물.
좀 크게 그려갖고 와야지. 이것도 아니, 아직 안 맞는 것 같은데? 큐알 찍으셔야 돼요.
아, 큐알?
네, 이 선생님.
아, 아, 참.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큐알. 그거 있으시죠?
이, 아, 이거 맞다.
아, 안 그러면 이 차, 이 차 그 접종하셨죠?
네.
친분이 있는 찻집을 찾은 듯한데요. 친한 듯 아닌 듯 미묘해 보이는 두 사람의 모습.
꼭 눌러주세요.
네.
아, 재난했고. 아, 차 한 잔 주세요.
과연 두 사람은 어떤 관계일까?
손님, 손님 앉아 계신 자리라 괜히.
일단 여기다 놓고 드세요.
아직은 견딜만한데
얼굴 좋네 뭐.
얼굴 좋은 빛으로 다녀야지.
얼굴 좋네 뭐. 꼬질꼬질 안 하고.
죄송한데 두 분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저요? 잘 아는 사이예요. <laughs> 뭐 나쁘지 않은 관계예요.
음. <clears throat> 그럼 요즘엔 나쁘지 않지.
그죠? 그렇지. 나쁘지만 않은 게 어디야?
그럼,
그죠?
그럼.
제가 한 이십칠 년 넘게 같이 사는 사람이에요. 남편입니다. <laughs> 남편, 남의 편이네. 그러고 보니까.
음. <laughs>
진짜. <laughs>
여기를 오랜만에 오니까 낯서, 낯서네. 왠지 많이 어색하네.
아니, 올해 한 이 년 됐나? 이 년까지는 안 됐나?
일 년 반 좀 더 된 것 같아.
그러니까 낯설지.
왜 미안한 마음이 없겠어요? 미안한 마음 있죠. 이 세상 모든 남자들이 다 그러실 거예요. 다 잘해주고 뭐 근사하게 해주고 싶겠죠. 자기 가정을 뭐 나 몰라라 한 남자들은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저도 같죠.
지난 십 년간 집을 두고 전국 방방곡곡을 떠도는 남편을 지켜봐야 했던 아내의 마음은 과연 어땠을까?
제가 진심으로 생각한 지가 한 결혼해서 지금까지 살면서 한 두 번 정도는 진짜 있었어요. 한 번은 저 사람이 아파서 제가 주저앉았고, 또 대부분의 제가 좀 그래도 이렇게 완화할 수 있는 완충제 역할을 우리 어머님 때문에, 저는 우리 어머님 때문에 살았어요. 진짜. 근데 이제 지금에 와서 뭐, 지금은 저도 이제 이 나이 됐는데 이혼하고 뭐 얼마나 뭐 잘 살겠어요. 네, 그냥 이때까지 참고 살았는데 이제 만약에 이십 대로 돌아가면 좀 다시 생각해봐야 되겠지만 지금은 이제 서로 뭐 그냥 이제 마무리해야죠. <laughs>
떨어져 있는 시간 동안 오히려 서로를 이해하게 됐다는 부부. 그들의 시간을 다른 누가 알 수 있을까요? 며칠 후
뭐 준비하시는 거예요?
지금 어머니 찌개, 찌개라기보다는 이 아마 찜이 될 것 같아. 솥이 작아서 찜이 될 것 같습니다.
게를 넣고 새우 좀 몇 마리 넣고 가리비 좀 넣고. 어머님이 그 수술하셔가지고 되게 음식 맛이 없어 해요. 그래서 약간은 짭짤하고 그런 걸 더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조금 맵다 싶어서 좀 물을 더 덜었어요. 괜찮겠지?
독한 항암제 때문에 입맛을 잃은 어머니를 위해 난생 처음 만찬을 준비하는 승열 씨.
왔다, 여기다가 해놨네.
하보. 컨디션 어떠요?
괜찮아.
괜찮아? 요리 안 치면 돼. 그,
요리 안 질라네.
불 때문에?
그, 거기서 불구경 나면 옷 안 사줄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아, 옷 사줄 것 같으면 요리 안 끝난지.
아, 망쳐. 네. 이쪽으로 앉으시죠.
그래도, 어메, 된장도 뚜껑도 스럽네. 어허, 배추잎도 있고.
먹을 게 많아. 이걸. 잼피도 좀 넣고.
잼피하고 안 맞을까?
아니, 그래도 혹시, 혹시 몰라서.
맛나네.
맞나?
시원하네.
시원해. 그래서 매울까봐.
청양고추 썰어 였지?
아니, 매울까봐 고추를 넣었지.
응, 맞네.
자르고 나니까 없는데?
그래, 그놈만 줘, 쬐까는 놈만. 어디 김 맛이 좋은가? 지 맛이네.
맛이 나?
응, 지 맛이야.
너 아까 가리비.
이게 그것도 영 맛나게 배더라고, 끼래 먹을게.
왜 뭐가 있네.
어머니 맛이 괜찮으세요?
음, 영 맛나요. 그전 입맛이네.
그치.
안 아팠을 때 입맛 같아, 오늘은.
기분 좋으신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 나 엄청 뜻인지도 모르고 그냥 만나기만 해요. <laughs> 올해는 이제 일 웬만하면 네가 또 어디 가갖고 하래꼬대만 들어온다 그러면 따라다닐라 그러는데.
아, 올해 그래야지. 올해 이제 나도 바쁜 일이 봄에 끝나니까.
가서 며칠씩 있으면 나는 못 있어, 애 같아서.
아니, 한 며칠씩, 일주일씩 있어도 돼. 올해 어른들하고 갑시다.
하래. 그래.
네, 가, 담양으로 이쪽으로 한 바퀴 돌지.
그래.
네.
이제 하루 묵으면 없어.
아, 그럼 갑시다, 뭐.
또 다른 여행을 기약하며 모자의 밤이 깊어갑니다.
집이 완성이 되면